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제4차 해사정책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해운 분야에 종사하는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빠질 수 없는 인적 요소는 선박을 운항하는 선원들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른 하나는 항만에서 선박으로, 선박에서 항만으로 물건을 싣고 내려주는 항만 근로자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항만 권역 내의 근로자분들과 관련이 있는 항만 하역 분야 안전에 대한 진단과 대책에 대해 토론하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서 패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한 분씩 지명하시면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 오른쪽으로 부산연구원의 장하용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을 연구하고 부산의 바다를 연구하는 부산연구원의 장하용 정책기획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이런 귀한 해사정책 토론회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 왼쪽 옆으로 한국해양대학교의 이창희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대학의 항해융합학부 이창희 교수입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오늘 또 이런 귀중한 자리인 만큼 여러 패널들과 함께 좋은 얘기를 조금 더 가감없이 하고 또 개선 방안까지 함께 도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인가요?
영광스럽죠.
예. <laughs> 그 옆으로 노무법인 인사와 안전의 손경영 노무사님, 또 대표님이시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손경현 노무사입니다. 예, 노무법인 인사와 안전을 맡고 있고요. 해양수산 전문 노무사로서 선원법, 근로기준법, 그리고 산업안전보건법 등 관련된 많은 법률 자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항만 하역 근로자에 대한 안전관리와 이에 대한 대책을 좀 마련하는 좋은 자리가 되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노무법인 인사와 안전은 근로자분들의 근로기준에 관한 문제와
예, 예.
요즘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산업안전 분야도 같이 다루고 있죠.
맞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 또는 이제 선원법에 대한 문의도 많았으나 현재는 이제 산업안전보건법, 그리고 나아가서 중대재해처벌법, 그리고 좀 더 세분화해서 어선안전조업법 또는 선원에 대한 안전에 대한 고시, 이런 부분까지 폭넓게 자문을 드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예, 아유, 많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예, 그럼 저희가 준비한 토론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나라 항만 인프라에 대해서 짚어보고 갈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항만 인프라에 대해서 우리 한국해양대학교 이창희 교수님께서 인프라에 관련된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죠.
가장 먼저 항만 기본 계획이라는 것을 통해서 단기, 중기, 장기적인 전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정부 및 시도 지자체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투입하고 예산을 투입하고 발전 계획을 수립할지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나라 항만이 향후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알아보고자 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항만 기본 계획을 참조하시면 좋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현재 한 2030년 정도까지 선석수를 기존 대비 972개에서 1059개까지 확대하는 전략도 함께 가지고 있으며, 실제로 2010년 대비 현재 2020년 기준으로 약 36.5%의 물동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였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냐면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상하이항이 폐쇄되었고 곧 다른 항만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국내 최대의 무역항인 부산항의 경우 이와 관련되어서 새로운 긍정적인 영향으로 환적 화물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문제로 인해서 울산항의 경우는 또다시 전통적인 벙커 CU에 대한 스토리지 물량, 그리고 이것에 대한 환적 물량, 그리고 향후 LNG 물량까지도 증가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 요인도 존재합니다. 결국 우리나라는 외부 변화에 의해서 많은 것들이 항만 인프라나 물동량이 변화되겠지만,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액체 화물, 컨테이너 화물, 벌크 화물 등에 대한 항만 포트폴리오가 너무 잘 짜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에 대해서 충분히 수용하고 흡수함으로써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국가무역 전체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항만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고, 앞으로도 기본 계획에 따라서 산업, 연구, 교육, 정부기관 전체가 공동된 합의를 통해서 스마트화로 변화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우리나라 항만 전체에 대한 어떤 기본 계획, 그 다음에 그에 추가해서 이 항만 인프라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까지 전체를 잘 이렇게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패널분들 중에서 그 우리나라 항만 인프라에 관한 사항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저도 이제 이 부산연구원에 오기 전에 이제 항만 관련된 교육기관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주요한 또 그 교육 분야 중 하나가 항만 교육이었는데요. 실제 다양한 현장들을 좀 다니다 보면 우리가 이제 밖에서 보는 것과 상당히 많은 다른 어떤 그 환경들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부산 신항을 비롯한 컨테이너 항만들은 잘 정비가 되어 있는 반면에 그 외에 일반 화물들 그리고 기타 여러 또 그 철광석이나 이런 그 벌크 화물들을 처리하는 항만들은 그 환경이나 그 상태가 상당히 열악한 것이 또 사실이고요. 두 번째, 우리 항만의 또 다른 또 특징은 물론 그 해외도 다녀보면 또 많은 또 비슷한 부분들이 있지만은 이해관계가 상당히 복잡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항만 당국 그리고 그것을 관리하는 여러 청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 이해관계가 되는 업체를 비롯해서 관계기관들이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의 주제들은 잘 갖추어진 인프라, 그렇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런 여러 또 이해관계들이 이제 얽히고 설키면서 이런 어떤 조금 불안전한 또 그런 안전하지 못한 그런 환경으로 이 항만이 조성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보시고 오늘 이 토론회를 아마 들으시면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말씀 중에 그 컨테이너 분야에 대해서는 좀 쾌적하고 깨끗한 이런 항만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데, 그 벌크 화물을 이제 적양하는 이런 항만 환경은 조금 열악하다 이렇게 표현해 주셨는데요. 그렇게 열악한 이유가 있을까요, 따로?
결국 이제 돈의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아까 우리 이창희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장사가 잘 되는 항만, 그리고 물동량이 많은 항만, 그리고 새롭게 조성된 새로운 화물들인 바로 컨테이너 항만은 그나마 좀 이제 깨끗하게 또 여러 유지 보수들이 잘 이루어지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바로 일반 화물들, 그리고 저렴한 화물들을 처리하는 그런 항만들은 아무래도 정부가 또 관련된 운영사가 유지 보수를 하기에는 상당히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면 제가 컨테이너 항만은 좀 쾌적한 항만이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 또 가보면 새롭게 조성된 항만과 또 예전 컨테이너 또 터미널은 또 다른 어떤 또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도 추후에 또 토론 진행되면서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이렇게 환경이 열악한 이유는 이제 항만 인프라에 대한 투자 뭐 이런 데 문제가 있고, 같은 컨테이너 화물이라고 하더라도 역시 그 이제 옛날에 지어진 이런 항만 인프라와 또 최근에 지어진 항만 인프라가 좀 또 다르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그 교수님들께서 많은 이제 인프라와 물동량 그리고 유지 보수적인 측면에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는 이제 저희 인사 또는 이제 노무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제 항만 인프라 같은 경우 항만 하역 근로자가 주가 돼서 근로를 제공하게 되는데, 이게 선박이냐 또는 야적장이냐 그리고 트레일러 차량 등이냐 그 근로장소가 어디냐에 따라서 다양한 업체에 의해서 근로가 이루어지고 그 작업 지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중첩적이고 다양한 관계에서 근로가 제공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근로자에 대한 사용자가 누구이냐, 그리고 안전관리에 대한 책임이 누구이냐, 나아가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말하는 이제 처벌 주체가 누구인지 이 부분을 좀 더 정확히 하고자 이 자리에서 조금 더 의견이 나눠졌으면 좋겠고요. 그런 이제 항만하역 근로자의 안전 문제가 보존되고 안전관리 책임 주체가 명확히 돼야 또 항만 운영이 정확히 굴러갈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